네, 안녕하세요. 뉴로핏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수급탐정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뉴로핏이 지금 십삼 퍼센트 넘는 상승을 좀 보여주면서 움직임을 만들어 나가고 있죠. 이제 바닥을 찍고 다시 한번 상승을 해주는 움직임이 보이고 있다 보니까 과연 이 상승세를 계속 이어서 나갈 수 있을지, 이어나간다면 과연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볼 것이고, 그 사이에 우리는 어떻게 매도를 해야 되는지를 한번 고민해 봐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뭘 살펴볼 것이냐. 우선 이런 흐름을 만들고 있는 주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것이고, 뭐 상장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차트상의 움직임보다는 신규 상장을 시작했을 때, 청약을 시작했을 때 그 주관사를 통해서 들어왔던 물량들이 잘 빠져나갔는지, 그 다음 이런 부분, 조정을 받는 부분에서 돈이 잘 들어오고 있는지 그런 부분을 이제 좀 더 주의 깊게 살펴볼 거예요. 그래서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고, 영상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음, 차트에서 이 바닥을 찍었던 이 부분에 대해서 말을 안 할 수가 없는데, 이 부분이 어디냐라는 거죠. 지금 최저가가 만 사천육십 원 찍혀 있는데 이 청약 공모가가 만 사천 원이었다. 그래서 이 만 사천 원 구간을 깨지 않으려고 중간에 다시 한번 반등이 나와준 거는 잘 확인이 되고 있다라는 거죠. 이런 부분에서 뭐 외인이든 기관이든 이런 애들이 돈이 들어가고 있는지를 확인하는 게 더 중요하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얘네들이 어쨌든 돈이 들어갔으니까 이 부분을 지켜주긴 했을 텐데 확실하게 이 부분에서 들어갔는지 여부는 확인을 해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한번 살펴보면은 자, 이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다. 자, 신규 상장한 날 굉장히 많은 물량이 빠져나가는 게 확인이 됐고, 그 다음에 계속해서 다시금 돈이 들어오게 있는 게 확인이 됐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 상장 첫날 굉장히 많은 돈이 빠져나가면서 청약했던 물량들도 굉장히 다 빠져나갔을 확률이 높을 거라고 예상이 되겠죠. 그러면은 이 미래에셋을 통해서 주관이 됐다 보니까 미래에셋의 물량이 빠져나갔는지, 그리고 그 다음에 다시금 들어와 주는 곳은 어디 있는지를 확인해 보자라는 거예요. 자, 바로 살펴보면은 자, 미래에셋이 바로 보이고 있죠. 매도 일 위로 보이고 있는데 대략 칠십오만 팔천 주 정도 빠져나갔다, 매도가 되었다 라고 되어 있죠. 자, 미래에셋을 통해서 들어온 일반 청약자들의 물량이 한 오십만 주 정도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오십만 주보다도 더 많은 물량이 빠져나가는 걸 확인됐다. 그러면은 일반 청약자들은 자, 백 퍼센트 상승한 걸 보고 바로 자, 빠져나가는 그림을 그렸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상장 다음 날부터 계속해서 돈이 들어왔다라고 표시가 되어 있는데, 그러면 어느 증권사를 통해서 들어왔는지를 먼저 살펴보자라는 겁니다. 키움 같은 경우에는 상장 첫날 이렇게 매수가 되고 그 다음으로는 오히려 빠져나가는 그림이 그려지고 있었다.
음, 토스는 마찬가지로 상장 첫날, 그리고 그 다음날 좀 들어와 주고는 뭐 그 이후로는 그렇게 큰 움직임이 없었다. 케이비증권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큰 움직임은 없었다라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뭐 대신까지도 마찬가지죠. 근데 엔에이치에서 어떻습니까? 엔에이치에서 이 조정받은 움직임에서 지속적으로 들어와주는 움직임이 보여주면서 이 바닥을 다져준 모습이 나타나고 있고, 자, 비엔케이에서도 마찬가지로 이 조정받을 때 들어와주는 움직임 보여줬다. 자, 최저가 찍을 때 오히려 들어와주면서 바닥을 잡아준 움직임 보여줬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신한투자에서도 마찬가지로 자, 조정받을 때 들어오는 움직임이 또 나타났었고, 오늘 상승하는 움직임을 신한투자가 이렇게 좀 이끌어냈다라는 걸 볼 수가 있는 부분이죠. 자, 삼성도 마찬가지로 보면은 자, 이 바닥을 다질 때 들어왔다. 그리고 오늘 상승하는 움직임에서 마찬가지로 추가로 더 들어오고 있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들 엔에이치, 그리고 비엔케이, 신한, 그리고 삼성 이 네 군데의 움직임을 좀 주의 깊게 살펴보면서 얘네들의 물량이 빠져나갈 때 우리도 같이 매도하는 그림을 그려주면 된다라는 거예요. 특히나 얘네들이 빠져나가는 움직임이 나타나고, 그리고 이런 파란색 신호가 나타나는 곳에서는 우리 완전히 매도하고 나가야 된다. 왜? 이 파란색 신호가 무슨 의미를 나타내는지를 알면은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을 하실 텐데, 이 파란색 신호는 단기적으로 고점이 나타났을 때 표시가 되는 신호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때 수급이 빠져나가면은 어떻겠습니까? 매도를 해야 된다. 고점 구간에서 돈 빠져나가면은 매도해야 되는 거 맞잖아요. 그리고 반대로 이런 노란색 화살표 신호가 뜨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는 단기적인 저점을 잡았을 때다. 그러면 이런 저점을 잡았을 때 수급이 들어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런 구간에서는 매수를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뭐 바닥권에서 다시금 돈이 들어왔다 그러면은 매수해야 되는 포인트 많잖아요. 이런 식으로 우리는 신호와 함께 수급을 같이 확인하면서 매수 매도 포인트를 잡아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런 식으로 이제 신호와 함께 수급을 같이 확인하면서 매매 포인트를 잡아내고 있는데, 이제 몇 가지 예시를 좀 더 보여드리고 이제 뉴로핏 그 목표가에 대해서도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 텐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이 지표와 수급을 이용해서 매매 타점을 잡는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제가 매도하는 곳을 아신다면은 이 최고가 매도도 노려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보시면은 이 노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주가가 상승을 하죠. 그리고 이 파란색 화살표가 나온 다음에 주가는 떨어져요. 자, 무슨 약속이라도 한 것처럼 딱딱 들어맞는다라는 거예요. 자, 이거에 대한 자신감을 좀 드리면은 다음에도 마찬가지로 이 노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주가가 상승을 하죠. 그리고 파란색 화살표가 뜨면서 주가가 하락을 했어요.
심지어 어디서 하락을 했느냐? 딱 최고가를 찍고 하락을 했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제가 사용하는 지표가 매수와 이렇게 매도에 어느 정도 기준이 되어줄 수 있고, 거기에 더해서 수급까지 확인을 한다면은 굉장히 정확도 높은 타점을 잡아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근데 이 사용 지표가 이 종목에만 적용되는 거 아니냐 하는 분들이 계실까봐 다른 예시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에코플라스틱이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에서도 마찬가지로 어떻습니까? 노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주가가 상승을 하죠. 그리고 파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주가가 하락을 해요. 그리고 다시 한번 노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상승을 하고, 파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다시 한번 하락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나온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은 지금 가벼운 종목들만 봤는데, 자, 대형주들, 대형주는 과연 어떻게 나올 것이냐 한번 보자는 거죠. 자, 이 대형주도 마찬가지였다. 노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주가 상승을 하고, 자, 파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주가가 하락을 하죠. 자, 노란색 뜨고 상승, 파란색 뜨고 하락. 자, 여기서도 노란색 뜨고 상승을 이어가다가 파란색 뜨니까 하락을 하려고 하는데 다시 노란색이 떠주니까 다시 잡아서 올려주는 모습까지 다 연출이 된다라는 거죠. 자, 이걸 보시면은 여러분들 이렇게 비싸게 팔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기셨죠. 자, 여러분들, 저는 유튜브답게 이 구독자분들에게 영상으로 계속해서 증명을 해 보이겠지만 타점을 한 호가라도 비싸게 팔려고 하시면 이 영상을 기다리시다가는 빠른 대응을 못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제가 직접 매매하는 이 매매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 구독자가 되어주시면은 챙겨드리고 있어요. 자, 그래서 구독자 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자, 밑에 하단 버튼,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신 다음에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팔사이공 팔삼오사 번 이 번호로 구독과 좋아요 했다는 표시로 이 구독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렇게 구독이라고 온 번호들은 다 구독자님이라고 저장을 해놔가지고 네, 이런 타점들 나올 때 영상을 찍기 전에 먼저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자, 반대로 제 관심 종목 중에서 지속적으로 조정을 주다가 이렇게 좋은 매수 타점이 나타난다? 그러면은 같이 매수하자고 문자도 챙겨드리고 있으니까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언제든지 편안하게 이렇게 구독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근데 뭐 타점까지는 싫고 이 지표만 한번 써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계셔가지고 지표 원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로 밑에 있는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자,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팔사이공 팔삼오사 번으로 여기서 이번엔 지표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어떤 지표에 어떤 설정값을 이렇게 만들어내는지, 그리고 함수가 조금 필요한 것도 있어서 함수도 어떻게 작성할 수 있는지 상세하게 안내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시 이야기하던 종목 마무리 요점 정리해 드릴 테니까 끝까지 들어주세요.
네, 다시 뉴로핏 이야기 해보자면은 이제 뉴로핏 우리는 목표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볼 거다라는 겁니다. 지금 구-, 구간에서 차트 뭐 이렇게 월봉으로 돌릴 필요도 없죠. 바로 지금 구간에서부터 살펴보자. 지금 만 육천팔백칠십 원 구간 위로 바로 걸릴 만한 매물대는 이 이만 이천오백 원 구간이 있고, 이제 위에 이만 구천사백 원 구간이 있다. 뭐 즉 삼만 원 구간이라고 봐도 되겠죠. 자, 우선 삼만 원 구간 그리고 이만 이천오백 원 구간 이렇게 있는데, 지금 이 이만 이천오백 원 구간 충분히 돌파하고 삼만 원까지 충분히 갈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그만큼 지금 거래대금이 다시 한번 잘 붙어주면서 움직임을 좀 만들어 나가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라가서 이거 돌파할 수 있을지 없을지가 관건이지 여기까지는 한번 도달할 거다라고 보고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선 일 차적인 목표가는 우리 삼만 원으로 삼격하고 매매를 좀 끌고 나가고, 이 삼만 원 근처에 왔을 때 다시 한번 이곳에서 이 돈의 상 흐름이 어떤지, 이 수급이 잘 붙고 있는지, 그리고 이 뉴로핏에 관해서 좀 더 좋은 색다른 이슈가 또 생기는지 그런 여부에 따라서 상승을 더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건 이 근처 가서 한번 다시 살펴보자라는 거죠. 뭐 좋은 뉴스가 있고 수급이 계속 잘 붙어준다라면은 이 삼만 원이 아니고 이 목표가 갱신할 수가 있는 거고, 그렇지 않다면은 그 구간에서 이제 매도하고 나가도 되는 거니까 우선 삼만 원을 목표가로 잡고 우리는 좀 끌고 나가면 된다 라는 거예요. 근데 이것도 중간에 뭐 변수가 없을 경우에 삼만 원까지 가겠죠. 근데 변수가 발생하면 어떻게 하느냐, 그냥 단순히 우리는 대응을 해나가면 된다. 주가에 악영향을 미칠 만한 변수라면은 우리는 매도해서 우리의 수익금을 지켜나가면 되는 거고, 반대로 변수가 말씀드린 것처럼 굉장히 좋은 이슈, 뭐 뉴로핏에 대해서 굉장히 좋은 이슈가 발생했는데 시장 상황이 안 좋아서 오히려 주가가 빠지고 있다. 그럴 경우에는 오히려 추가적인 매수를 통해 가지고 우리 수익을 극대화해 나갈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떤 변수냐, 그리고 시장 상황이 어떠냐에 따라서 우리의 대응 방식은 달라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대응 방식 같은 경우에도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모두 다 나눠드리도록 할 거고, 추가로 제 관심 종목 중에서 이런 노란색 신호가 뜨면서 수급이 들어오는 거 뭐라 그랬죠? 자, 매수 포인트라고 그랬잖아요. 이런 매수 포인트가 나타나는 종목이 있다라면은 우리 구독자분들 같이 매수하자고 이제 다 나눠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이 모든 거는 제 채널 구독해주시는 구독자분들에게 드리는 혜택이다 보니까 아무도 빠짐없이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아직 못 받고 계신 분들이 있다 하면은 밑에 구독 버튼이랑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위에 번호 공일공 팔사이공 팔삼오사 번 제가 사용하고 있는 번호인데 이 번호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되는 대로 이러한 혜택들 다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 텐데 영상 도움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